매일 공감 연습 강의 42번 주의력 14번째 선택주의력이란. 선택주의력이란 아이들이 숙제를 하고 나서 읽으려고 옆에 놓아둔 만화책이 자꾸 눈길이 간다. 또는 중요한 대화를 하는 중에 TV 소리가 들려오면 자꾸 헷갈리고요. 누가 방에 들락거리면 공부 흐름이 자꾸 끊기고요. 숫자 계산을 할 때나 점수를 매길 때 옆에서 잡담하면 자꾸 틀리고 공부 중에 먹을 생각, 내일 친구랑 놀 생각을 자꾸 한다. 이렇게 되면 선택주의력이 낮은 겁니다. 이런 아이들은 선택주의력을 높이는 방법을 해야 됩니다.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인간의 뇌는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에 필요한 만큼만 최대한 효과적으로 써야 합니다. 그래서 무엇에 주의를 기울이고 집중할지 선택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고 필수입니다. 선택 주의력이 중요한 이유는 연령이 높아지면서 자신과 무관한 정보나 자극을 걸러내게 되는데 이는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미국의 심리학자 로버트 펜츠는 갓난아이들이 직선 패턴보다는 곡선 패턴들을 더 오래 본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신생아들도 직선보다는 곡선을, 단순한 도형보다는 복잡한 도형을, 다른 도형보다는 사람의 얼굴명을 더 주시하는 선택 주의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자극 억제 능력은 연령이 높아지면서 좋아집니다. 특히 8세부터 11세까지는 다른 시기보다 더 가파르게 형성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선택 주의력을 키우는 훈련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성장 단계에 따라 더욱 다양해지는 환경과 상황의 요구에 맞게 이게 선택주의를 조절하는 능력을 꾸준히 발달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아이 때 여러분들이 좋은 방법으로 선택주의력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송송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